맛있을 것 같아.
국내 달코소스.
아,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왜 갑자기 그건 예술적으로 뿌려, 언니?
<laughs> 아, 양이 많아가지고.
아, 웃겨. 그거 알지?
응?
뭐지? 방탄 써주, BTS 써주세요 했는데 안 써줬나?
응.
싫어라고 썼나?
어?
그 어떤 PC방 알바생이?
나도 BTS 써줄게.
왜 쓰는데?
아, 망했다, 씨.
에?
야, 괜찮겠다, 이거.
비, 비부터 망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건 분명 비었어. 됐다.
너무 짜증이 나.
멜론. 멜론.
아, 누가 이렇게 쓰노. 음, 탈락. 짱구야? 짱구야? 짱구야! 삼행시 지어줘.
부끄럽지만 삼행시는 잘 못한답니다.
그래도 해봐.
해볼게요. 도전은 즐거운 일이니까요.
김수현으로 해봐. 어? 이 자식이 또!
짱구야, 김수현으로 삼행시 해봐, 이렇게 해야지.
짱구야? 김수현으로 삼행시 해봐.
그건 제가 잘 몰라서요.
아, 삼행시를 안 해주나 보다, 그냥.
짱구야, 너 헤이 카카오보다 별로구나. 근데 걔 헤이 카카오 맞나?
아, 답변을 못 찾았어요.
헤이 카카오는 해줬어. 너 난 못 해줬지.
진짜? 다시 말해봐봐.
짱구야, 김수현으로 삼행시 지어줘.
잘 모르겠어요.
할 줄 아는 게 짱구야, 너 내가 그렇게 키웠어!
짱구야.
짱구!
김짱구.
김짱구!
음, 잘 모르겠어요.
김짱구!
김짱구.
김짱구, 너!
왜 김짱구냐고.
짱구야! 짱구야! 김짱구. 너 내가 그렇게 키웠어?
바이브에서 김종구의 음악을 재생할게요.
너!
김종구.
김정국 말고.
노래봐. 졸았나 그만해. 짱구 그만해. 짱구야.
짱구야!
그만해.
어, 그래. 정신 차렸구나.
정신이 나가겠구나. 아주. 김짱구, 너 정신 차려.
아니, 나 들고 가질 게 없어. 지휘하는 거야?
과 성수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1호선과 2호선 성수역.
어, 뒤에? 아, 너무 예뻐. 아, 고마워. <laughs> 거의 자유의 여신상 아니. 아, 깜짝아. 음, 수민이가 사줬다. 나 울어. 여기가 띵굴. 여기가 선, 성수 연방. 아, 그 행복하죠. 어.
내 막 하는 데인데?
그냥 약간 다 여러 가지 소품 같은 거?
언니 저런 귀여운 게 나오네. 언니, 언니 큰일 났다.
너무 웃겨. 아, 나 요즘 이런, 이런 색이 좋아.
맞아, 나도.
얘 지영 언니도 이거 사고 싶다 했는데.
아, 진짜?
어, 비즈 이런 거.
역시 언니랑 나는, 어, 취향 비슷해.
취향이
그럼 우리 동대문 가서 살래, 비즈?
원래 만들래?
대박이지. 어. 아, 이렇게 귀여운 잔이 있다고? 진짜 못 살아. 뭐?
실험할 거지, 너?
어, 나 여기에 약 타고.
약을 왜 타는데? <laughs> 너 약쟁이야?
너 먹을 수 있는 거지?
진짜 못 살아.
애기들용 아님?
나 이거 진주 살까 말까 진주 4,800원?
그거, 그거 얼마나? 너무 많아잖아.
야, 이걸로 퍼먹다가는 속 답답해 뒤지겠다.
사야지. 야, 이거 사자.
그런 맛.
야, 이거 하늘색, 이거 하늘색, 노란색, 핑크색, 회색 사자.
왜 다 사는데? 왜 다, 사, 왜, 왜 다 사야 돼?
감질맛 나게.
어, 그거 너무 귀엽다. 헐, 그거 진짜 귀엽다, 수민아.
이건 귀엽.
그거 얼마야?
이거는 가격이 없는디?
난 이거.
없다고?
아, 접혔어. 아, 여기 있다. 13,000원.
아, 나쁘지 않은데? 네.
여기 계란찜 하면 가가지고.
아, 이거 너무 그 요정같이 생겼어. 너무 짜증나. 귀여워서. 바이.
너 설거지해.
<laughs> 갑자기 설거지 시켜.
엄마 옛날에 이런 주걱을 손가락에 잘 안 때렸어.
무슨 말이야? 언니 주걱으로 맞았어?
아니야, 그런 적 없어. 상상해봤어.
이거, 이거 얼- 모종이 들면
갑자기 황급 걸로 맞아봤다고 언니?
손바닥 이렇게.
아, 깜짝아. 난 또 그 홍보전 같은 데서 맞는 것처럼.
파스타 해 먹을래?
아니, 이걸.
파스타.
그래, 그건 뭔데?
어, 책임져가 파스타 소스.
그거 너 사.
나 할 줄 몰라.
그럼 우리 전통 고추장 사자.
난 냉장고 살래.
그래, 언니 냉장고 사.
냉장고 사는 게 아닐 텐데.
이것도 사고 싶은데.
안 사고 싶은 게 뭔지부터 말해봐.
없어.
없어.
아, 너무 귀엽잖아. 이거 너무 짱구 같지 않아?
짱구야.
<laughs> 김짱구.
김짱구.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
얼굴이 하나도 안 나와.
응? 언제 나와? 계속 리필되는 거야?
몰라, 진짜 맛있어.
어? 따뜻해.
맛있어?
와, 근데 약간 짜다.
뭐 한 거야?
아, 벌레가.
니한테 찍지 말라고 하는 줄 알았어.
아, 벌레가.
안녕 아니지?
여긴 열어.
다행이다. 갑자기 소독을 여기서도? 그니까. 제발, 벌써 몇 번째 카페 너.
야, 성수 다 와봤다.
그니까. 제발. 지금 거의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아니야?
두고 올게. 수연 생활의 수연. 아이.
다 해버려.
어떡해.
아, 여기 안에 들어갔어.
아, 오반데? 기다려봐, 나 아까 물티슈도 챙긴 것 같은데.
맞아. 아, 안에 들어갔어.
어떻게 해야 돼? 손이 없어. 으. 물티슈, 여기 있다. 언니, 여기.
아, thank you. 아, 뭐야. 귀신이다.
먹어야 된다고?
와!
근데 너무 덥다.
너무 시원해. 강아지 초상권이 있습니다.
아, 제발.
강상권. 빵댕이 상권.
저렇게 귀엽다. 안녕. 고양아. 아, 고양이래. 강아, 고양아라고 해버렸어.
저 뭐야? 스마트
와, 저기 가보자.
너 시원할까?
그니까.